오늘 배울 건 뭐 배울 거냐면 산포도를 배울 건데, 지금까지 배운 이 대표값 그 세 개랑 좀 감이 달라. 산포도는 어떻게 해석해주면 되냐면은 이게 뭐 한자로도 봐줘도 되거든. 이게 흩어질 산, 이런 거야. 그래서 너네가 흩어진 정도를 봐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앞에서 배운 거는 어떤 자료들의 대표잖아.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자료가 있긴 있어. 근데 그 자료들이 어느 정도 흩어져 있는지 아니면은 분포가 고른지 이렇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산포도 흩어진 정도를 봐주면 되는데 뭔 말이냐면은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어. 근데 이 학생이 점수가 제일 무난해서 점수가 90, 80, 70점 이렇게 맞아왔어. 근데 B라는 학생은 얘 80 썼어? 100, 80, 60점을 맞아왔네. 그럼 여기서 바로 쌤은 평균 접근해 볼 거예요. 평균. A 학생의 평균 얼마죠? 다 더해서 3으로 나눠주면 돼. 암산 돼요?
80,
80. B 학생의 평균 얼마야?
80.
똑같이 80이야. 그럼 여기서 봐봐. A라는 학생도 80이고 B라는 학생도 80이야. 그럼 너네 입장에서 A랑 B는 실력이 비슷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점수 보면 어때? 이게 만약에 뭐 미술이고 이게 수학이고 영어 이렇게 있어봐. 맞지? 그럼 얘는 수학 100점 맞았어. 그럼 얘가 좀 더 잘하는 거 아닐까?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이쪽 라인이 만약 미술이었으면은. 그래서 평균 가지고도 너네가 얘가 좀 더 잘하는지 얘가 좀 더 못하는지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는데 그런 게 바로 산포도. 흩어진 정도가 어때? 얘네들은 자료값이. 얘는 살짝 모여있고 얘는 살짝 흩어져 있지? 그런 걸 구하는 거야. 그런 걸. 그럼 쌤이 살짝 이거를 그림으로 표시해주면은 어디까지 와주면 좋냐면은 이게 기준이 뭐냐면은 평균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평균. 우리가 그 앞에 배운 대표값 3개 중에서 뭐를 가장 많이 써요? 평균을 가장 많이 쓰이거든. 그래서 평균을 기준으로 잡을 건데 지금 평균 여기서 80, 이 평균을 잡아버리면은 이 점수들은 어떻게 표시가 할 수 있어? 90점 대략 여기 있을 거고 80점 여기 있겠고 70은 여기 있겠지. 근데 얘는 어때? 평균이 80 여기 딱 있어, 선이. 근데 100은 한 이쯤에 있고 이쯤에 있고 80은 한 60은 이쯤에 있겠지. 어때? 흩어진 정도가 다르지. 그 너네가 이걸 어떻게 말해주면 되냐면은 얘는 산포도 흩어진 정도가 어때? 작지. 산포도가 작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고, 얘는 어때? 산포도가 작다고 했으니까 작은 뭐겠어? 크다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산포도가 작다 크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고, 뭐 또 어떻게 봐줄 수 있냐면은 이 그림도 좋지만 만약에 여기 60, 70, 80, 90 이렇게 있어. 근데 이거는 이제 반이야. A반, B반으로 봐줄게. 여기 한 10명, 여기 한 20명 이렇게 있는데 이 A반들은 다 10점부터 70점 이렇게 간격이 크네. 얘는 다 10명이 있어. A반은. 근데 B반은 보니까 어떻게 있냐면은 여기 10명, 20명 이렇게 있는데 60점, 70점, 80점, 90점 이렇게 있는데 얘는 조금밖에 없고 얘는 이렇게 많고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근데 평균은 75라고 가정하는 거야, 둘 다. 평균은 75입니다. 그럼 지금 A반, B반 중에서 산포도가 작은 반은 어딜까? 분포가 고르다. 쌤이 흩어진 정도가 산포도라고 했잖아. 그럼 산포도가 작다, 흩어진 정도가 작다는 거는 분포가 고르다는 말이야. 그럼 반대로 산포도가 크단 말은 분포가 고르지 않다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그럼 A반, B반 중에서 산포도가 작은 반, 분포가 고른 반은 어딜까요? A? 맞지? A반이지. 맞아요? 맞아? 맞아? 쌤이 이거 두 개 중에서 누가 산포도가 작다고 했지? 위에 거야, 밑에 거야? 위에 거가 산포도가 작다고 했지? 그럼 너네 입장에서 봐봐. 평균이 여기라고 했지? 그럼 얘네들은 평균에 어때? 몰려있지 않아? 얘네들은? 봐봐. 쌤 아까 그 그림 다시 봐봐요. 얘가 지금 평균이 75라고 생각하고 얘네들은 한 60점, 여기 한 몇 명 있고 8, 90점, 여기 몇 명 있고 이 평균에 어때? 엄청 많이 이렇게 몰려있지? 이 그림은. 맞아요? 이해 갔어요? 이 그림 해석할 수 있겠지? 근데 얘 봐봐. 얘는 지금 평균이 75라고 가정했을 때 60점, 70점 다 여기 한 몇 명 있고 여기도 한 몇 명 있고 여기도 몇 명 있는 거야. 그럼 지금 우리가 볼 거는 이 그림이랑 이 그림 봤을 때 누가 분포가 골라? 얘가 더 고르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평균에 많이 밀집해 있어야 돼. 알겠어? 이런 게 산포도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특징, 이런 기억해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산포도가 흩어진 정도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나올 거는 뭐밖에 없냐? 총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이 두 개가 많이 관련돼 있거든? 응.
하나는 분산이라는 거 배울 거고 하나는 표준 편차라는 걸 배울 거예요. 이게 다 산포도에서 나오는 건데 얘는 개쉬워. 얘는 뭐냐면은 분산을 구하고 무조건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어. 표준 편차는 뭐냐면은 루트 분산. 끝. 그 문제에서 만약에 표준 편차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와. 그럼 너네 무조건 뭘 구해줘야 돼? 분산을 구해줘야 돼. 왜? 분산 구한 다음에 뭐만 씌워주면 돼? 루트만 씌워주면 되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수가 이쁘게 안 나올 수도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분산이 10이면 그냥 얘는 루트 10이야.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분산 표준 편차가 나오는 거고, 분산은 뭐냐면은 이건 외워주면 돼. 편차의 제곱의 평균. 그래서 너네는 이렇게 길게 안 외울 거고 앞글자만 딸 거야. 어때? 앞글자만 따면 뭐를 읽어주면 돼? 편, 제, 평. 그 너네는 이 분산을 편재평으로 외워주면 돼. 편재평. 알겠죠? 편재평. 물어볼 거야 있다. 편재평. 편재평은 뭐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편재평. 알겠죠? 오늘 이 사람만 외워주면 돼. 편재평. 분산을 구하는 방법은 편재평. 근데 여기서 처음 보는 용어가 있을걸? 누구 처음 들어? 제곱은 알고 평균은 알고 편차 들어본 적 없잖아. 그럼 편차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변량에서 뭘 빼주면 돼? 평균을 빼주면 돼. 이것도 또 헷갈려. 왜냐면은 변량에서 평균 빼는 거지 평균에서 변량 빼는 건지 헷갈리거든. 그래서 변량 빼기 평균 또 어떻게 외울 거냐면은 얘는 변 빼기 균을 할 거야. 변 빼기 균. 변에서 뭘 뺄 거야? 균을 뺄 거야. 그럼 쉽게 생각해서 변 하면 뭐가 떠올라? 그게 떠오르지? 맞아요? 거기서 뭘 빼? 더러운 균을 뺄 거야. 이해 갔어요? 근데 반대로가 되나? 반대로는 말이 안 맞지. 균에서 변을 빼는 거 말이 안 맞지? 그래서 너네는 변 빼기 균을 외울 거예요. 근데 이제 변이 뭔지는 알아줘야지. 변량. 균은 평균이야. 그래서 편차는 어떻게 해줘? 변 빼기 균. 분산은 뭐예요? 편재평. 이 사람만 외워주면 돼. 그 다음 표준 편차 뭐라고? 분산 구해준 다음에 루트 분산 씌워주면 돼. 끝이야 이게. 알겠죠? 이거 외워야 돼. 됐어? 그럼 이제 이거를 활용해서 쌤이 한번 예시 들어주고 너네 구해주면 돼. 잘 봐. 이게 계산하는 방법이 좀 빡세거든? 잘 봐요. 아까 쌤이 예시 든 거 한번 써볼게. 뭐 있었지? 100, 80, 60 있었지. 이렇게 자료를 3개 주고, 뭐 3개 너무 적은 거고, 뭐 5개, 6개 이렇게 줄 수 있어. 근데 너네가 이거를 분산이랑 표준 편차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구할 거야? 분산 누구 구해주면 된다고?
편재평. 맞죠? 그거 알기 위해선 누굴 구해줘야 돼? 편차를 구해줘야 돼. 그럼 여기서 변량들이 누구겠어? 얘네들이 변량이야. 알겠어요? 그럼 평균 얼마야? 평균? 구해줘야겠지. 알겠어? 평균 얼마야? 아까 구한 거? 80이에요. 그럼 여기서 헷갈린다고. 왜냐면은 평균이 80이야. 이거에서 이걸 뺄 건지 이거에서 이걸 뺄 건지 헷갈린다고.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변 빼기 균이라고 했지. 변 빼기 균. 얘가 변량이야. 얘가 평균이고 빼면 얼마 나와? 20. 빼면 얼마 나와? 0. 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0 나오지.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런 거를 뭐라고 한다고? 변 빼기 균이니까 편차 라고 할 거야. 근데 보니까 다 더하면 어때? 0이지. 그래서 너네는 한 가지 더 기억해줘야 돼. 편차. 편차의 합은 얼마입니까? 편차의 합은 0이야. 알겠죠? 오늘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제발. 알겠죠? 이것만 기억해줘야 돼. 그래서 편차의 합은 0일 거고, 그 다음 편차 구했어. 근데 분산 뭐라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지. 맞아요? 이거를 뭐 해줘야 돼? 제곱해줘야 돼. 그러니까 어마무시하지, 계산이. 알겠죠? 집에 쓰는 거 아니야? 그냥 들어. 편차의 제곱해보자. 400, 0, 400. 맞죠? 이게 편차의 제곱 맞아요? 너네 이것들의 평균 구해주면 되거든? 근데 자료 몇 개야? 3개지? 그럼 3으로 나눌 거야. 뭐를? 다 더한 거를. 다 더한 거 얼마예요? 800. 이게 끝이야. 이게 분산이야. 왜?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했으니까. 이게 분산이다. 뜬금없지? 근데 표준 편차는 뭐라고? 얘들아? 어떻게 구한다고? 루트 분산. 루트 분산. 이쁘게 써주면은 3분의 2400. 알겠어요? 이런 거 할 거야. 지금 문제 다 이런 거 푸는 거야. 알겠어? 계산만 그냥 열심히 하면 돼. 알겠지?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봐봐요. 1번부터 볼게요. 1번부터. 1번 문제 보면 어때? 지금 A, B, C, D 사람이 있는데 이게 편차를 조사한 거래. 편차. 그럼 아까 쌤이 말한 거. 편차의 합, 편차의 뭐 총합 상관없어. 편차의 합은 얼마가 나와줘야 돼? 0. 그럼 x가 개쉽지. 4, 1. 5 더하기 x가 얼마 나와줘야 돼? 0 나와줘야 돼. X 얼마예요? 마이너스 5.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알겠지?
봐봐. 자료가 3개는 절대 안 나와. 거의. 너무 쉽잖아. 5개 정도 나와야 이제 시작이라고 문제가. 그럼 여기서 분산을 구해주면은 얘는 뭐라고? 사람 기억해줘야 돼. 편, 재, 평. 이 사람만 기억해주면 돼. 편재평. 편차의 제곱은 평균. 알겠죠? 그럼 여기서 얘 모르잖아. 얘를 구해줘야지. 근데 얘 쉽다? 왜? 다 더하면 얼마야? 0. 그러면 얘랑 얘 깔 수 있겠다. 그럼 x 얼마야? 마이너스 1이네. 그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1, 1, 1, 4, 1. 다 더해. 8인가? 몇 개야? 5개. 끝. 이게 분산. 쉽지? 안 쉽나? 야, 6번 같은 경우 봐봐. 니네 어떻게 해야 돼? 다 구해야 돼. 개빡치겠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진짜 그냥 구하는 단원이야. 그래서 쌤이 책을 검사하는 이유고. 다 직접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다 나눠봐야 돼. 알겠죠? 부지런히 해야 돼. 어려운 건 없잖아. 나중에 그냥 다시 초심, 그냥 초등학교로 돌아가서 열심히 문제만 풀면 돼. 알겠죠? 8번도 같이 해볼까요? 쭉 봐봐요. 여기서 봐봐. 문제 안에 또 문제가 두 개야. 너네 열심히 해야 된다. 미술관이 두 개 있는데 각각 평균이랑 표준편차 구해달래. 그럼 어떻게 접근할래? 25, 28, 24, 22, 26의 평균 구해줘야 돼. 아까 앞에서 했잖아요. 5로 다 나눠줘야겠지, 더한 거를. 얼마 나올까? 50, 50, 25. 125네? 오, 25야. 맞죠? 얘가 평균입니다. 그럼 쌤이 평균은 구했어. 신기한 미술관. 표준편차 어떻게 구한다고? 루트 분산. 맞지? 분산에 루트 씌워줘야 돼. 루트 분산이야. 그럼 여기서 아, 얘 말은 분산을 먼저 구해달라고 하는구나. 너네가 해석을 해줘야 된다고. 분산 구해줘야 돼. 그럼 또 분산은 뭐 구해줘야 돼? 누구야? 편재평. 맞지? 편차의 제곱의 평균. 얘 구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또 누구 구해줘야 돼? 편차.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겠지 너네? 그럼 봐봐. 평균이 25야. 이거는 근데 너네가 뭐 암산하기 나름이야. 나는 식을 이쁘게 여기다 쓰고 싶으면 쓰고, 아니면 밑에 그냥 밑에 쓰고 싶으면 쓰는 사람 쓰고. 알겠죠? 편차 구할게요. 편차. 편차도 뭐라고? 어디서 뭘 빼?
변 빼기 균이야. 알겠죠? 변 빼기 균. 변량에서 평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빼줘야 돼. 여기서 이렇게 빼주고. 거꾸로면 안 돼. 그럼 변 빼기 균. 얼마예요? 0. 변 빼기 균. 3. 변 빼기 균. 마이너스 1. 변 빼기 균. 마이너스 3. 변 빼기 균 1. 썼을 때 이게 편차지. 합이 어때야 돼? 합이 뭐 나와야 돼? 안 나오면 틀린 거야. 그럼 여기서 빠르게 다시 구할 수 있겠지. 한번 해보고. 그 다음 편차의 제곱 0, 9, 1, 9, 1. 이게 편차의 제곱. 이거를 다 더해서 뭐로 나눠줘? 5명이지? 4죠? 이게 뭐 구한 거예요? 잠깐만. 편차고. 이게 도수인가? 잠깐만. 5일 동안 하루 관람객 수니까. 이게 사람 수 같은데? 쌤 잘못 구한 것 같은데? 쏘리, 봐봐. 지금 0, 9, 1, 1, 9, 1이 얘 편차의 제곱이지? 이게 도수로 봐줘야 돼. 이날 방문한 사람이 28명인 거니까. 그럼 아까 잘못 구했네. 어떻게 해줘야 돼? 이 총 인원수 아까 몇 명이었어? 125명. 분의 28명, 24명, 22명, 26명. 이렇게 와줘야겠죠. 이게 분산이다. 여기서 뭐 해줘야 돼? 표준편차니까 개빡세지? 할 수 있어야 돼. 어려운 거 없죠. 밑에 거는 좀 더 쉬웠겠네, 계산이. 알겠지? 이 루트로 기억해줘야 돼. 표준편차 구하는 건 분산 구해달라는 거야. 알겠죠? 응, 이것만 하고 푸는 시간 줄게. 봐봐. 여기도 아까 한 거랑 똑같은데 그냥 도수 분포표만 나와 있는 건데 봐봐. 왼쪽 보니까 등교에 걸리는 시간이지. 그럼 저거는 계급이잖아. 그럼 계급에서 너네가 뭐 쓰기로 약속했어, 쌤이랑? 앞에서? 뭐 쓰기로 약속했어? 계급에선? 계급 값을 쓰기로 했죠? 그럼 계급값 얼마예요? 5.
15, 25, 35, 45 쓰기로 약속했지. 그럼 여기서 분산과 표준편차를 구해달래. 솔직히 이렇게 문제가 나오지? 그럼 얘 틀리면 얘는 틀린 거야, 무조건. 맞지? 왜? 루트 분산 씌울 거니까. 그럼 얘만 풀면 돼, 일단. 그럼 내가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뭐 구해줘야 된다고? 편재평. 계속 쌤이 말하죠. 이 머리에 기억했어야 돼. 편재평. 편차도 구해줘야 되고. 일단 편차를 구하기 전에 뭘 구해줘야 일단? 평균부터 구해줘야겠지. 평균은 문제 없잖아. 그럼 봐봐. 30, 120, 75, 70, 45. 선생님 방금 뭐 한 거예요? 계급값에다가 도수를 곱한 거야. 왜냐면은 5분 걸린 애가 6명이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다 더해볼게. 100, 얼마냐? 120인가? 240? 얘를 20으로 나누겠지? 총 인원수가 20명이니까. 20분의 340인가? 17. 평균 얼마예요? 17. 그러면 아직 편차도 안 구한 거거든? 문제 푸는데 좀 오래 걸릴 수 있어. 너희 부지런히 푸세요. 평균이 17이야. 그럼 선생님 편차는 뭐 빼기 뭐라고? 변 빼기 균이야. 변 빼기 균. 그럼 여기서 변량들이 얘네들이 다 너네. 기억해줘야 돼. 평균은 얘고. 빼자. 편차 구해보자. 얼마 빼면은 변 빼기 균이니까 마이너스 12. 변 빼기 균이니까 마이너스 2. 변 빼기 균이니까 8. 그럼 여기서 계속 10, 10 차이 나니까 뺄 거 없어. 맞죠? 틀린 데 없죠? 그럼 여기서 제곱해줘야 돼. 편차의 제곱. 어마무시하겠지? 144, 4, 64, 18. 아, 18 얼마였지? 324. 하, 얘는 또 얼마야? 해줘야지 뭐 어떻게 또. 모르잖아. 64, 8이 16, 8이 16, 784인가? 선생님 틀리면 안 돼. 이거. 맞지? 784. 그럼 다 끝났지. 왜? 편재평이 분산이니까. 총 몇 개예요? 20명.
다 더해야 돼, 다 더해야 돼. 더하는 것도 1이네. 하, 1018. 아, 1108. 맞지? 1108. 그 다음 밑동네 해버리면은 2, 1, 212인가? 68 더할 거니까. 맞죠? 그럼 더하자. 좀 이쁘게 나온다. 0, 2, 1320, 66. 이게 뭐야? 분산. 그럼 표준편차 얼마야? 루트 66. 됐어요? 할 수 있어야 돼, 진짜. 제발. 어려운 거 없어. 알겠죠?